이편한세상 서울대입구 이 차 아파트 오백십구 세대 첫 입주 이십삼 평형 타워형 B타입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붙박이장 설치, 에어컨, 안방, 거실 설치. 쓰리베이 이십삼 평형 안방, 밖에 화장실, 비데 설치. 저층이지만 남향, 햇빛 짱. 봉천역 더 걸어서 약 육에서 칠 분, 역세권. 공기정화기 설치. 디귿자형 주방. 월세, 보증금 조정 가능. 이십삼 평형 월세 오천에 백십, 삼억에 육십도 가능. 주차 두 대 가능. 이편한세상 서울대입구 이 차 아파트 이십삼 평형 월세.